잘 잤어, 소리? 까꿍. 이거 발 삐져나온 것 좀 보세요. 아이, 공주. 공주 잘 잤어? 안살 공주. 아이, 발 삐져나온 것 좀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이, 귀여워. 아이, 소리 잘 잤어요. 엄마 기다리고 있었어? 엄마 일어날 때까지. 아이, 귀여워. 아, 아, 까꿍. 슝, 까꿍, 슝, 까꿍. 열 시가 넘었습니다. 어제 늦게 자서 늦게 일어났어요, 우리 소리. 아, 소라 엄마 목 아파. 담 걸린 것 같아. 아. 마사지 협찬을 받았는데 그게 잘못된 것 같아요. 아, 시원하지 않고 아팠는데 그게 원래 자기네들을 아프게 한다고요. 그 산후 전문이라 그랬는데, 아, 정말. 정말 난 부드럽게 하는 게 좋은데. 아, 목 아파. 요즘 이번 주 내내 달려서 오늘도 저녁에 청첩장 모임 있어서 오빠 오면 나가야 돼서 정말 낮엔 안 나가려 합니다. 소리 만약에 낮에 나가면 그냥 둘이서 산책만? 산책만 하는 느낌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원피스인데 폴라랑 벗겨지네요. 우리 소리 움직여서요. 소리야, 잘 잤어요? 잘 잤어? 잘 잤다면 웃어주세요. 아이, 귀여워. 응, 응, 돼지 놀라고 침대가 좁아서 못 돼지네. <laughs> 근데 또 보면, 어, 친구들 말 들어보면 소리 치고 엄마들 말 들어보면 어차피 침대가 넓어도 구석탱이에서 저러고 있다 합니다. 침대가 좁아도 이러는 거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사실 소리 몸짓에 비하면 그렇게 작은 것도 아니라는. 응? 귀여운 사람? 귀여운 사람 어디 있나요? 귀, 이 눈도 부어가지고 엄마랑 똑같네. 에이, 귀여워. 엄마랑 똑같이 눈이 부었어요. 그치? 한달공주, 이제 일어날까 우리 둘 다? 이제 피곤해? 졸려? 엄마 깨웠어? <laughs> 이제 일어나자 우리. 우리 재밌게 놀자. 우리 소리 오늘 백칠십육 일. 오, 오, 만져보려고?
응? 칠십육 일입니다. 우리 엄마 손. 엄마 손. 어, 어, 귀여워. 공주 엄마 배고프다. 어제 늦게, 늦게 밥을 먹었더니 배고프다. 아, 정말 배고프다. 아, 귀찮아 근데. 소리 밥 줄게요. 뿅. 소리 잘 잤어요? 소리 똥 갈고 왔습니다. 아직 밥은 안 먹었어요. 아침밥 안 먹었어요. 열 시 넘었는데요. 어제 밤에 엄청 늦게 먹고 늦게 자가지고 소리가 배가 안 고픈가 봅니다. 이 손바닥 좀 보세요. 이 많이 자랐어요. 엄마랑 손 크기 세. <gasps> 이거 보세요. 이 손 크기 이렇게, 이렇게 귀여웠답니다. 배밀이를 한 건가요? 네발기기를 한 건가요? 엄마들 말로는 오이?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안 아파. 어, 소리가 갖다 박았지. <laughs> 이거 줘? 아이, 또 박았네. 이거 줄게. 이거 박지 마. 아이, 아파. 내가 다 아프네. <laughs> 이게 바로 고슴도치 맘인가요? 우리 아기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엄마가 더 호들갑. 그치? 귀염둥이. 엄마가 소리 사랑해서 그래. 끼야, 끼야. 아이, 예뻐라. 아이, 귀여워. <laughs> 아니, 아까 보니까 제가 먼저 화장실 갔다가 소리 똥 갈아준 건데 화장실 갔다가 소리한테 하는 순간 소리가 침대에서 쪽쪽이를 찾아가지고 자기 입에 물고 있더라고요. <gasps> 이 공주 정말 대단하다 생각했어요. 정말 대단하다. 소리 아직 밥 안 먹을 것 같으니까 저는 옆에서 빨래 좀 개겠습니다. 어제 소리 사온 옷이 있어서 이전에 널어놨던 빨래. 우와, 잘한다. 소리 대단한데? 빨래를 먼저 개야지 빨래 할 수 있어서 빨래 먼저 개겠습니다. 뿅. 우리 소리 잡으려, 잡으라고 모빌을 좀 기울여 놨습니다. 손에 닿으라고 했더니 그걸 잡아 당겨서 이걸 넘어뜨렸습니다. 대단합니다. 우리 소리. 멋져요. <laughs> 자유자재로 깁니다. 큰일 났네요. 아, 큰일 났네. 이제 한눈 팔면 다칠까봐 걱정됩니다. 와, 우리 소리도 멋지다. 멋지다. 아, 근데 이게 여기서 이 매트는 폭신폭신하고 괜찮은데, 무릎 괜찮은데, 소리 길 때. 아, 이제 바닥으로 떨어지면 문제네요. 바닥으로 떨어지면 아플 텐데. 큰일 났네. 아, 어떡하지. 그래서 매트 시공을 하나 봅니다. 아, 그래서 하는 거였구나. 이제 알게 됐습니다.
어, 소리 재밌게 놀고 있어. 아빠 빨래 갤게. 뿅. 우리 똥 쌌는데 똥 묻어서 바지에 똥 묻어서 갈아입혔습니다. 바지만 갈아입혔어요. 졸려요, 졸려. 이제 졸려요. 자자 이제. 어, 자자. 어, 일어난 지 꽤 됐다. 자자 소리. 어, 코 자자. 뿅. 일로 와봐 소리. 소리 이거 밥 여기 있으니까 여기까지 와. 소리 이거 밥 먹자. 여기까지 와봐. 어, 소리 일로 와봐. 소리 옵니다. 이거 소리 오라고 하면 와요 또. 소리 일로 와봐. 이거 먹자. 어, 소리 일로 와. 이거 먹자. 이거 봐. 이거 먹자. 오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알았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laughs> 이 밥 찾아 떠납니다. 우와! 우와! 밥 줄게. 어, 밥 줄게. 소리 엄마랑 종각 갑니다. 아, 힘들어. 엄마랑 가자. Let's go. 아, 아, 힘들어. 우리 혜원이 이모 청첩장 받으러 가자. 혜원이 청첩장 받으러 갑니다. 원래 오빠 오면 갈라 했는데 그냥 갑니다. 소리 데리고 갑니다. 아무래도 데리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데리고 갑니다. 얼른 갔다 얼른 와야지. 뿅! 소라, 뭐 보고 있어? 응? 귀여워가지고. 소리랑 사진 찍으러 왔어요. 이야, 우리 소리. 우리 소리. 제 브이로그에 제 브이로그 등장. 예. 소리 집 도착. 짠. 어휴, 깼어. 꽂아.